그냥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그냥 리포트하면 돼. 그냥 리포트하면 돼. 아유, 컨트롤 C 컨트롤 V DM이 씨발려나.
만 믿는 법이지.
조준딩은 씨발려나. 그냥 니 엄마 조시나 빨고 와 씨발려나. 이 같은 M 터진 새끼 씨발려.
뭐 치료해드릴게요.
스톤이 등장하고 보자. 닉네임 왜 그따구로 지었냐 병신 새끼야.
늘 그랬듯이.
컨트롤 C 컨트롤 V 씨발 새끼야. 또 컨브냐 병신 새끼야. M D 새끼야. 빨려나. 같은 년아.
어디가 아프세요?
터진 년아 씨발.
반은 기계인 사람을 내가 왜 믿어야?
인정은 씨발려나.
이 가슴에 아직 사람의 심장이 뛰고 있으니까.
니 엄마가 인정한다 씨발려나. 니 엄마 보시털 응? 검은봉지 인정? 인정. 인정 씨발. 에휴. 그렇게 살지 마. 병신아, 응, 그렇게 살지 마.
아, 메르시 씨발년아 공버프 주지 말라고.
녹화 중은 씨발려나. 니 애미가 씨발 녹화 중인데 씨발려나.
공격을 시작합니다.
아, 애미가 없지. 미안해.
점령하십시오.
넌 애미가 없구나. 미안해. 내가 잘못 알았어. 그렇게 막 동영상 찍어서 애미도 없지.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교육을 못 받았구나 니가.
어디가 아프세요?
미안해 내가. 아 맞다. 아픈 데 건드렸네.
적이 절 공격해요.
에휴. 저런 것도 자식이라. 난 네 엄마가 불쌍하다 병신 새끼야.
아니 솔저가 파라 안 보냐?